와, 짐이 생각보다 많네. 어때? 오늘 부르길 잘했지? 이사하려고 할 때 이렇게 은근 무거운 것들이 많다고. 이런 거는 들다가 허리 나가. 요령이 있어야 돼, 요령이. 이렇게 허리 너무 구부리지 말고. 아, 뭐야. 아, 이거 뭐가 튀어나와 있네. 응? 아니야. 아니, 여기에 뭐 이런 게 박혀있냐. 아, 왜? 아니, 이거 그냥 침으로 이렇게 하면은 금방 멈춰. 뭐, 왜, 뭐. 아니, 약상자까지 필요 없는데? 아유, 괜히 이사 도와주러 왔다가 방해만 되네. <laughs> 와, 너 지금 무슨 대수술하는 의사 선생님인 줄 알겠네. 어, 소독부터 한다고? 예, 마음대로 하십시오. 아, 뭐야. 왜 이렇게 따가워? 아니, 아니요, 엄살이 아니고 깜짝 놀랐네요. 그 알코올 솜이야? 아, 이렇게 따가울 줄 몰랐네. 어, 자기야, 그 일부러 꾹꾹 누르는 거 아니지? 진짜 따가운데? 아유, 뭐야, 왜 이렇게 따가워. 아니, 뭐, 이 정도는 자주 다치기도 하고. <laughs> 집중 중이네. 아, 입술을 앙 다물고 있길래. 귀여워서. 아, 오, 살살살살. 와, 그래도 여자친구 있으니까 좋네. 응? 다치면 뭐 이런 것도 해주고. 나 혼자 있었어 봐. 소독하고 뭐 연고는 무슨. 그냥 이대로 방치했지.
<laughs> 그건 뭐야? 곰돌이 밴드야? <laughs> 그런 것도 언제 사놨대? 아, 이거 밴드 꼭 이렇게 하고 다닐게. 귀엽구만. 됐다. 고마워. 이제 다시 집 나르자. 할 게 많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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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 왜? 피났을 때는 격하게 움직이는 거 아니라고? 이것도 피가 난 건가? 응. 알겠어. 그러면은 한 5분? 아니다. 10분? 정도만 이렇게 안고 있자, 그러면. 본인이 쉬고 싶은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알겠어. 좀만 쉬었다 하자.